자, 시그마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시그마. 구현. 시그마. 시그마는 어떤 이야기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3까지 2K다 라고 하면 이게 얼마다? K에다 1 집어넣으면 얼마?
2,
네.
4,
2 집어넣으면 4, 3 집어넣으면 6.
6.
여기까지 하나 그래요. 이게 바로 시그마. 시그마가 나온 이유는 뭘까? 1부터 100까지 나온다면 어떻게 써야 되지? 이렇게 써야 되지.
SN으로 하면 되잖아요.
SN으로 쓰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써야 되잖아, 수식을. 그치? SN이라고 하면 얘네들이 다 사라지는 상태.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점점점이 들어있는 식이지. 우리는 이걸 오픈형이라고 불러. 오픈형의 식은 뭐야? close형으로, 점점점이 없는 식으로 바꾸는 게 계산하기도 편하고. 어? 그래서 얘를 뭐로 바꾼다? 1부터 100까지 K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겠어?
1까지.
자연스럽게 이게 되겠습니까? 시그마의 목적은 뭐다? 플러스 플러스 돼 있는 거를 줄여서 쓰고자 하는 목적이 예, 시그마. 그러면 이건 얼마일까?
3,
3 플러스.
4,
네, 플러스.
7,
네.
12.
네. 여기까지 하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시그마의 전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좀 더 복잡한 수식을 넣어볼게요. 우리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 SN이라고 불렀지.
네.
얘는 그럼 시그마로 고치면 어떻게 될까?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AN.
N까지 A, K라고 쓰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가 같아지겠니? 그지?
네.
이런 식으로.
어,
아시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 나가는 게 바로 뭐다? 시그마의 정의다. 시그마 기호가 나오면, 시그마의 정의가 이거다 보니까 시그마 기호가 문제에 나오잖아. 응? 시그마 기호가 나오면 무조건 뭘 한다? 나열한다. 알겠지? 예를 들어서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의 제곱 플러스 2K 빼기 시그마 K는 2부터 9까지 K의 제곱 플러스 3K 이렇게 있다. 이건 뭐다? 나열해. 1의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2, 4,
4 3의 제곱 플러스 6 10의 제곱 플러스 20.
6, 20,
얘는 빼기 2의 제곱
4, 아, 2의 제곱 플러스 6.
3의 제곱
마이너스 아니에요? 아, 제가
그치? 어디까지?
9제곱 27.
여기까지. 그럼 어떻게 돼요? 얘네들이 어떻게 돼? 얘네들이 없어지지 이렇게.
네.
이렇게 없애고 나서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
6도, 6도,
그러니까 나머지 애들은 계산해야 돼. 응, 계산하면 돼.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빨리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시그마 기호가 나오면 무조건 뭘 해라?
나열?
나열해라. 패 죽여도 나열해라. 시그마 기호가 나오면 이걸 공식으로 이제 외우게 되는데 공식이 있어. 시그마 공식이. 시그마 공식은 이 나열한 다음에 이야기야. 시그마 공식으로 푸는 문제는 2점짜리. 시그마 기호가 나왔는데 공식으로 풀리는 문제는 다 뭐라고? 2점짜리. 나열해서 풀리는 문제는 4점짜리. 물론 2점, 3점 하나는 나열해서 풀리는 건 3점, 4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나열이 중요하다. 왜? 약속이니까. 자, 시그마 공식 보자. 얘는 시그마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얘니? 그치? 얘는 공식 어떻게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등차 수열인데 초항이 1이고 끝항이 n이야. 항의 개수는 n개고. 어때? 됐니? 시그마 K 공식이라고 이야기해. 이번에는 얘는 이게 되겠니? 자, n에다 1 넣어봐. 이거 얼마 나오니?
음, 2, 3, 6, 1.
1. 1. 얘네다 2 넣으면 얼마 나온다는 소리야?
2 제곱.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야?
4, 5.
응. 얘네다 2 넣어서 5 나온다는 얘기야. 2 넣어봐, 5 나오는지.
5, 35. 네, 맞아요.
응, 그치. 이 공식이 나온 유도하는 과정이 뭐냐면 네가 이제 방금 했던 그 식이잖아. 1 넣어보고 2 넣어보고 했던 거.
뭐가 공식이에요, 지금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바뀐다는 공식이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바뀐다는 공식이야.
이거 외워야 돼요?
응.
외워야 돼요?
응. 금방 외워져. 그리고 안 잊어먹어져. 왜? 계속 써먹으니까. 어, 계속 죽어라고 써먹어. 그러니까 하나 더 있어.
그렇구나.
뭐 어떻게 삼승도 알지? 삼승. 이렇게 되는 거. 이 공식은 얘랑 똑같이 생겼어. 이렇게.
음.
얘 똑같이 생겼어. 때문에 요 세 개를 외우는 거예요. 세 개를. 이 세 개를 외워서 푸는 게 바로 뭐다? 시그마 공식이었습니다. 근데 시그마 공식으로 푸는 문제는 대부분 2점짜리, 3점짜리. 그 다음에 아까 뭐 시그마 나오면 뭐 하라고? 나열하라고. 나열해서 풀리는 문제가 4점짜리입니다.